공사삼삼칠공. 안녕하세요. 주식 투자 방법에 관한 전자책이 나왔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동영상 설명란의 링크에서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번에 소개할 종목은 피에이치에이입니다. 피에이치에이, 은, 는 동사는 자동차용 도어 무빙 시스템을 전문 제조하는 업체이며 현대자동차, 주, 기아자동차, 주 등의 제품을 공급하고 있음. 주력 제품은 도어 마줄, latch, 힌지, 스트라이커 등임. 매출은 한국, 중국 외 기타 지역에서 창출되고 있음. 동사는 국내 열한 개, 해외 열다섯 개의 관계사가 있으며 피에이치에이, 주, 와, 주, 에이에스티가 한국법인임. 기업 개요 대시 천구백팔십오 년 설립된 자동차 도어 잠금 장치에 사용되는 latch, 힌지 및 도어 모듈 등의 생산업체로 중국, 인도, 슬로바키아, 체코, 미국의 현지법인 보유 대시 현대자동차, 기아를 비롯하여 한국 지엠, 케이지모빌리티, 르노코리아 자동차의 제품을 납품하고 있으며 해외 직거래 업체로는 지엠, 피에스에이, 오펠 등을 납품하고 있음. 대시 도어 무빙 시스템 부품 부문 국내 시장 점유율 일 위, 특히 현대자동차 내 latch, 힌지, 스트라이커는 점유율 칠십 퍼센트 이상으로 양호한 시장 지배력 보유. 재무 대시 주요 고객사 생산 물량 증대 효과 및 주요 통화의 환율 상승 효과로 latch 에스아이류 및 D 슬래시 마줄 에스아이류 등의 매출이 확대된 바 전년 대비 외형 신장 대시 원가율 하락과 판관비 부담 완화 및 대손상각비 환입 반영으로 영업이익률은 전년 대비 상승하였으나 유형자산 처분이익 감소와 외화환산 손실 확대로 순이익률 하락 대시 국내외 경기 부진과 금리 인상으로 주요 고객사 생산 물량 증대는 제한적일 것으로 보이는 바 주요 제품 수주 또한 일정 수준에 머무를 전망이나 비용 구조 개선으로 영업수익 상승 이어질 듯. 이천이십삼 년 칠월 육일 기준 장마감 피에이치에이의 시가총액은 이천삼백팔십사억 원입니다. 시가총액은 기업가치로 기업이 가지고 있는 주식의 수 별표 쌓인 현재 주가입니다. 피에이치에이의 시가총액 순위는 코스닥 삼백육십육 위입니다.
피에이치에이의 상장 주식수는 이천백만 주입니다. 피에이치에이의 액면가는 오백 원이고 매매 단위는 한 주입니다. 피에이치에이의 피이알은 오 점 칠삼 배이고 추정 피이알은 오 점 공공 배이며 동종업계 피이알은 십일 점 오공 배의 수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작년 말의 연간 실적을 보면 피이알은 오 점 이삼 배를 보여주었으며 이피에스는 천삼백사십육 원을 보여주었고 비피에스는 삼만 이천칠백칠십육 원을 보여주었으며 피비알은 영 점 이일 배를 보여주었습니다. 이피에스는 천구백팔십이 원이고 추정 이피에스는 이천사백육 원입니다. 피비알과 비피에스는 각각 영 점 삼삼 배, 삼만 삼천구백팔십이 원이며 배당 수익률은 일 점 칠육 퍼센트입니다. 네이버 증권 기준 투자 의견은 오 점 만점에 사 점 공공이며 목표 주가는 만 사천삼백삼십삼 원입니다. 영업이익은 영업소득 대시 영업비용 으로 영업이익이 크다는 것은 회사가 돈을 잘 벌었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최근 영업이익 수치를 보면 백사십삼 번지억 원, 육십육억 원, 이백이십구억 원입니다. 당기순이익은 영업이익 대시 각종 비용으로 순수이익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최근 당기순이익 수치를 보면 칠십구 번지억 원, 삼백칠십육억 원, 이백팔십삼억 원입니다. 피에이치에이의 재무를 보니 상장 폐지 당하지는 않을 것 같네요. 최근 부채 비율을 보면 사십오 번지 오십팔 퍼센트이고 유보율은 육천이백이십구 점 삼오 퍼센트입니다. 부채 비율이 상당히 적은 편에 속하는 종목입니다. 유보율이 상당히 많은 편입니다. 회사에 남는 게 돈이네요. 먼저 금일 국내 지수의 변화를 보겠습니다. 현재 코스피 지수는 이천오백오십육 점 이구이며 전일 대비해서 이십이 점 칠일 마이너스 영 점 팔팔 퍼센트 상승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현재 코